네, 안녕하세요. 실전 법률을 알려드리는 현변입니다. 네, 전세계약 많이 하시죠? 여러분들이 비싼 월세에 대한 대안으로 전세계약 많이 알아보고 계십니다. 네, 전세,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이한 제도인데 어, 잘 쓰면 굉장히 좋은 제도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만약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조차 잘 모르신다면 여러분들은 아직 전세 살 준비가 안 돼 있는 겁니다. 네, 절대로 전세 사시면 안 됩니다. 자, 제가 제목으로 어그로를 끌었지만 절대 전세를 살지 말라, 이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전세 제도에 대해서 잘 이해가 없으신 상태에서 그냥 전세 계약을 하시면 위험하다는 취지로 말씀 좀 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들의 전세금은 엄청 큰 돈이잖아요. 뭐 이억, 삼억 뭐 이런 고가의 전세 계약이 굉장히 많습니다. 사실은 이 이억, 삼억이라는 게 어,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모으기도 힘든 돈이고 사실 상당히 큰 돈이에요. 이게 국가 정책상 전세자금 대출이 잘 나오기도 하고 이율도 뭐 저렴한 편이라서 이런 은행 대출을 많이 이용하면서 뭐 내 돈이 들어가는 것 같지가 않으니까 뭐 경각심을 잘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만큼 뭐 조심성도 덜해지는 거죠. 사기꾼들은 바로 그 빈틈을 잘 이용합니다. 사실은 어쨌든 여러분들 명의로 대출해서 나오는 돈이니까 그 돈을 여러분들이 갚아야 되잖아요. 여러분의 돈이에요. 여러분의 채무인 거죠. 이 돈을 생돈으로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정말 답답할 정도로 오랜 기간 갚아야 되는 큰 돈이에요. 그러니까 이 전세금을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전셋집을 찾아보셔야 되고, 뭐 계약도 꼼꼼히 하고 등기부도 열심히 보시고 또 예방조치도 잘 해두셔야 되는데, 이런 임대차, 전세계약에 대한 이해가 기본적인 이해조차 잘 없는 경우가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. 특히 제가 요즘 많이 하는 게 이런 전세 갭투자 피해 이런 거 너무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요즘에 상담도 너무 많고 실제 제가 수행해드린 것도 굉장히 많은데 정말 절망적인 케이스도 많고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너무나 많아요. 그런데 특히 아주 기본적인 것조차 못 지키셔서 보증금을 다 떼이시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. 이런 흉흉한 얘기 미리 좀 하는 게 좀 죄송스럽지만 정말 좀 무섭게 생각하셔야 돼요. 이런 전세 갭투자 피해, 이런 전세 사기 피해, 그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. 바로 여러분들의 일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더구나 오늘 말씀드린 내용조차도 잘 모르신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아직 전세 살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. 우리나라 임대차 보호법이 생각보다 괜찮아요. 괜찮은 제도입니다. 과거 이천 년대, 이천십 년대를 거치면서 임차인을 더 뭐 보호하는 방향으로 임대차 보호법이 계속해서 발전해 왔어요. 지금 많이 발전해 온 게 지금 이 상태입니다. 뭐 물론 아직도 개선해야 될 부분이 많지만, 그래서 과거에 많이 쓰던 뭐 전세권 등기 이런 건 거의 사문화됐어요. 거의 쓰지가 않습니다. 오히려 뭐 전세권 등기보다 임대차 보호법이 보호해주는 영향이 더 커요. 더 넓고 더 폭넓게 보호해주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제 임대차 보호법은 우리가 잘 배워서 잘 쓰기만 하면은 임차인들을 두텁게 보호해주는 그런 좋은 제도입니다. 그런데도 이런저런 뭐 임대차 관련 문제가 계속 발생하는 건 뭐 사실이고, 당연히 이게 시스템적으로 하드웨어적으로 완벽하진 않아요. 완벽한 제도는 거의 있을 수가 없어요. 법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 입장과 뭐 임대인, 뭐 제삼자, 뭐 제삼채권자, 뭐 국가, 뭐 채무 여러 입장을 조율하는 것이기 때문에 막연히 임차인만 뭐 강력하게 보호하면 된다, 이게 아니라 임차인도 보호해야 되지만은 뭐 다른 이해관계도 조정을 해야 된다, 이런 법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백 퍼센트 모든 임차인을 보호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없어요. 우리가 사실상 뭐 그렇죠. 우리가 살면서 어떤 백 퍼센트라는 것은 잘 없잖아요. 어떤 시스템이 아무리 잘 거쳐져 있어도 뭐 백 퍼센트는 힘들고 백 퍼센트를 가깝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 시스템을 구성하는데 너무 많은 사회적 에너지가 소모가 됩니다. 뭐 실상 백 퍼센트에 가깝게 만들어 놨더라도 세월이 흐르면서 뭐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법이 그 모든 사회의 변화를 다 뭐 포섭할 수가 없는 경우도 많이 있죠. 말하자면은 시스템 이런 뭐 임대차 제도 자체를 뭐 뒤엎고 뭐 이 시스템 하드웨어를 바꾸는 데는 너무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고, 실제로 이 전세 제도가 너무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뭐 한 번에 없앤다, 어떻게 뭐 한다라는 것은 사실상 뭐 불가능합니다. 대신에 뭐 저 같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런 전세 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 유튜브에서 얘기도 해주고, 우리가 이렇게 소프트웨어적으로 어떤 이런 교육을 좀 통해 가지고 이렇게 잘 활용하면 좋겠다 라고 하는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우리가 더 잘 알고 잘 활용하면 일단은 사회적인 에너지 낭비 없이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당연히 시스템도 더 개선되면 좋겠지만. 결론은 임대차 보호법이에요. 자, 임대차 보호법상 요건을 다 갖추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라는 법률 효과가 발생해요. 하나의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법 아래에 두 가지 법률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. 대항력과 우선변제권. 이 법률 효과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더 구체적인 내용은 다른 영상으로 설명드리고요. 우선 이런 게 있다, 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이런 두 가지 효과가 우선 발생한다 정도만 일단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영상에서는 이 임대차 보호법이란 법의 요건을 갖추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라는 임차인을 보호하는 강력한 효과가 발생하는데, 그 요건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이에요. 어떤 요건인가요? 어렵지 않아요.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. 전입신고, 확정일자, 이사입니다. 각각을 한번 보죠. 전입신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? 동사무소 가서 전입신고 하면 돼요. 확정일자, 동사무소 가서 계약서 들고 동사무소 가서 확정일자 받으면 돼요. 계약서에 도장을 땅 찍어주거든요. 이사, 뭐 그냥 알죠? 그냥 이사 오시면 됩니다. 주택의 인도를 받고 그 집에서 계속 살고 계시면 돼요. 정말 중요한 건 이 세 가지 요건을 갖춘 다음에 나중에 끝나서 나가실 때까지, 여러분들의 보증금을 잘 받고 나가실 때까지 이 요건 중에 하나라도 안 갖추시면 안 돼요. 어, 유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유지만 해두시면 임대차 보호법에서 부여하는 이 두 가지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라는 강력한 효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보증금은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가 있어요. 물론 요즘은 워낙에 다양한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어서 사실은 뭐 따져볼 게 너무나 많고 더 꼼꼼히 따져봐야 될 게 너무 많지만, 요즘에는 이것만 가지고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, 만약 이런 것조차 뭐 전입신고, 확정일자, 이사 이것조차 안 해주셨다면 정말 방법이 없는 거예요. 절망적인 상태입니다. 진짜 이것조차 안 해두시고 저희에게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, 아, 법률 상담을 하시더라도 만약 이 요건 중에 하나라도 안 갖추어 있는 상태라면 변호사가 아니라 뭐 변호사 할애비가 와도 돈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. 절망적인 상황이죠. 네, 오늘은 여러분들의 전세금, 보증금을 지키는 가장 기초적인 세 가지 요건에 대해서 설명 좀 드렸고요. 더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응용편에서 조금 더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잘 찾아보면 제 영상 중에서 찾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. 네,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전 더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사기당하지 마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오늘도 실전 법률을 알려드리는 현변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두 가지 법률 효과를 발생시키기 위해서는